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스마트 모빌리티 공학 체험교육에 함께할 주수진 멘토입니다. 저번 수업 시간에 스마트 자동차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사용할 스파이크 프라임의 다양한 부품과 센서들에 대해 배웠던 것 기억나나요? 스파이크 프라임에는 힘, 거리, 그리고 컬러 센서가 있었는데 오늘 수업에서는 이런 센서들과 스마트 자동차, 즉 자율주행 자동차 간의 관련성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다음 화면에 보이듯이 여러분이 나무를 피해 길을 따라 목적지에 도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눈을 통해 어떤 것이 길이고 어떤 게 길이 아닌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길만 따라가면 나무나 길을 지나가는 다른 사람이랑 부딪힐 수도 있겠죠? 그러면 주위에 있는 어떤 방해물이 있는지 그걸 살펴보고 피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두 가지 정보를 통해 여러분이 어떻게 길을 가야 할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는 실제 자율주행 자동차에 어떤 센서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카메라인데, 카메라는 자동차가 가는 길, 즉 도로와 신호등 등을 분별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레이더와 초음파 센서는 자동차가 주위에 가면서 있는 방해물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고, 마지막으로 라이더는 이런 레이더를 도와서 옆에 있는 자동차까지 함께 알아보는 역할을 하는 센서예요. 이런 센서들이 있기에 방금 여러분이 길을 따라가는 것을 해봤듯이 자율주행 자동차도 안전한 길을 따라 운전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처음과 같은 상황이지만 이번에는 이동하는 대상을 자동차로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눈을 통해 길을 구분했듯이 자동차가 주변 상황을 인식하고 그리고 어떻게 운전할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눈과 같이 우리 몸의 감각기관 역할을 하는 센서들이 필요해요. 그렇다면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센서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색깔과 빛의 반사되는 정도를 구분할 수 있는 테크닉 컬러 센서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박쥐처럼 앞에 있는 물체까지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테크닉 거리 센서를 이용한다면 눈앞에 있는 방해물도 피해서 잘 운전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이제 이런 센서들을 이용해서 자동차를 만든다면 그 자동차는 스스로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될 거예요. 앞으로도 남은 수업 열심히 들어주세요. 고마워요. 안녕.